구시봉입니다. 제이비 공이십사 번 육십 명 터널 위에 있는 구시봉, 깃대봉이라고도 합니다. 좀 줌을 당겨보면 희미하게 깃대봉 세 개가 있습니다. 아, 드디어 다 왔습니다. 구시봉 또는 깃대봉이라고도 합니다. 일 년 만에 왔습니다. 작년에는 오월달에 왔는데 어, 무지 더웠습니다. 올해도 오월달 딱 일 년 만에 왔는데 오늘 십칠 도, 현재 기온 십칠 도, 시원하고 좋습니다. 한 바퀴를 좀 둘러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건너편에 어, 월봉산, 월봉산이 보고 있고, 왼쪽에는 유명한 남덕유산. 봉우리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이 남덕유산이고요, 왼쪽이 서봉입니다.
아, 작년에 없던, 아, 여기 또 유명하신 분이 이렇게 또 표시를 달았습니다. 아, 여기가 대전 통영간 쭉 뻗은 고속도로, 요 밑에가 육십 령 터널입니다. 육십 령 터널. 저쪽이 장계입니다. 장계, 장계인가 봐요. 이제 왼쪽으로 보이는 산이, 아, 천상대미, 또 팔공산, 팔공산이, 어, 희미하게 나무 사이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제 왼쪽에 건너 멀리 이제 보이는, 어, 오른쪽, 오른쪽 산이 장수 장안산입니다. 장수 장안산. 왼쪽으로 살짝 돌아가면 가운데 희미하게 보이는 지리산, 지리산입니다. 왼쪽에가 함양 백운산입니다. 백운산. 이 주파수 사용 중이십니까? 채널 체킹합니다. 현 주파수 사용 중이십니까? 채널 체킹합니다.
에프와이에이, 디에스 쓰리 이엑스티. 아, 금산 홈이에요. 오늘 제가 좀 휴가 중입니다. 음, 오후에 <clears throat> 대전에 그 병원에 좀, 아, 갈 일이 있어가지고 휴가를 냈고요. 아, 이십사 분이면 이십삼 분이 적상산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높은 산인 것 같아요. 음, 하여튼 뭐 또 이렇게, 에, 오늘 쉬시는 날이신가요? 어, 수고, 수고 많으십니다. 신호는 오 칠 들어오고 있네요. 뭐 듣는데 전혀 지장은 없고 그렇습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디에스 쓰리 이엑스티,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디에스 쓰리 이엑스티. 아, 그래요. 어, 많은 분들 만나뵈시고요. 어, 혹시, 에, 여건이 안 맞으면은 이따가 또 단체곡으로 한번 제가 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저, 주파수 제가 스탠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디에스 쓰리 이엑스티, 세븐티 쓰리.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쓰리 티티씨, 세븐 쓰리. 반갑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 와이에이, 디에스 포 오큐에프 모빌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저 개화도, 개화도 섬이에요. 우리 회원님 신호, 시그널 하나 두 개 뜨고, 시그 뭐, voice는 한 일이나 이 이렇게 들리길래 지금 마이크를 잡아봤는데, 파이브 나인 뜬다고요? 디에스 쓰리 F, 에프와이에이, 디에스 포 오큐에프 모빌 오버. 예, 아유, 카피는 잘 했습니다.
아, 군산에서 얼마 안 떨어졌어요. 여기서 막 장항 제내에서 보여요. <laughs> 장항 제내에서 굴뚝 보여요. 아, 여기 저 장수라고 저 카피는 됐고요. 아유, 고생 많으시네요. 그 여러 곡 만나시고, 오케프는 여기 그래도 군산에서 뭐 한 시간, 한 시간 사, 아니 그냥 사십오 분, 오십 분 이렇게 하고 걸려서 오는 배 타고 오는데, 그래도 섬이라고 집을 못 가고 있어요. 여기 덤프모빌입니다. 여기서 업무를 하고 있답니다. 자, 고생 많으시네요. 아, 여러 곡 만나시고 또 와인을 드릴게, 드릴게요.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 디에스 포 오큐에프 고생 많으세요. 세븐티 쓰리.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구십오, 여기 디에스 알디와이 익산이고요. 아, 신호 파이브 나인으로 플러스 완전하게 그냥 깔끔하게 입감될 것입니다. 아, 오늘 또 날씨가 괜찮은 날씨에 또 이렇게 산행을 하시고 또 SOTA 또 여러모로 또 신경 쓰시면서 이렇게 안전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기 디에스 알디와이 익산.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구십오, 여기 디에스 알디와이 익산이고요. 아, 신호 파이브 나인으로 플러스 완전하게 그냥 깔끔하게 입감될 것입니다. 아, 오늘 또 날씨가 괜찮은 날씨에 또 이렇게 산행을 하시고 또 SOTA 또 여러모로 또 신경 쓰시면서 이렇게 안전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기 디에스 알디와이 익산.